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처음으로 급식실을, 급식실을 한번 찍어보는데요. 음, 여러분이 흔히 알고 있는 그 핑크, 노랑, 파랑 이런 동물 그림이 그려져 있는 식판을 아주 못 사가지고 짜잔, 이런 식판을 한번 쓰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써도 괜찮죠? 자, 그러면 미봉이에게 맛있는 급식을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선 메뉴는 흰쌀밥, 복숭아 스프, 딸기 주스고요. 자, 그럼 이제 시작합니다. 고! 자, 우선 흰쌀밥부터 만들게요. 물을 부어주고 밥 넣고 섞어줄게요. 얍, 얍! 됐다. 흰쌀밥은 완성입니다. 그 다음 메뉴는 복숭아 스프입니다. 물 먼저 넣어주고 복숭아칩을 넣어줄게요. 섞어주긴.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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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슉, 슉, 슉. 짜잔. 됐다. 이제 찹쌀가루 넣고 섞어줍니다. 복숭아에다 넣어주기. 복숭아 스프에다 넣어줄게요. 이제 섞어줄게요. 아, 참고로 저는 부침가루 써요. 복숭아 스프도 완성입니다. 아, 그리고 한 가지 말할 게 있자면 제가 보글보글 소리 음원, 인형계 음원 넣는 법을 잘 모르는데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딸기 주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딸기칩 넣어주긴. 이제 여기다가 딸기칩을 넣어주겠습니다. 됐다. 이제 물 넣고 뚜껑 닫고 흔들어 주겠습니다. 됐다. 토깽이랑 미봉이랑 취향이 비슷해요. 그리고 저도 미봉이랑 토깽이랑 취향이 비슷하답니다. 미봉이가 맛있는 냄새 맡고 달려왔어요. 집다, 내가 좋아하는 것들로만 준비한 거야. 고마워, 집다. 응, 그래 그래. 자, 이제 먹자. 어. 슉. 어, 뭐야. 다시 슉. 엥? 슉. 아니. 다시. 됐다. 자, 이 흰쌀밥부터 먹일게요. 미봉아, 밥 먹자. 자, 먹어. 냠냠냠냠. 우와, 맛있다. 한 입만 더 줘. 알겠어. 냠냠 쩝쩝 냠냠 냠냠. 자, 이제 또 먹여줄게. 잠깐만. 또 먹여줄게. 미봉이 흰쌀밥을 되게 좋아하는구나. 그럼 당연하지. 한국인, 아니, 아니, 한국 토끼도 한국인처럼 맛있는 흰쌀밥을 좋아한다고. 냠냠냠냠냠 냠냠냠냠. 이제 복숭아 스프 한번 먹어볼래? 응, 처음 먹어보는데 과연 맛있으려나? 냠, 냠, 맛있다. 냠냠, 쩝쩝, 냠냠. 음, 맛있어. 한, 한 입 더 먹자.
한 입만 더 먹자. 냠냠. 우왕, 맛있어. 자, 이제 마지막으로 딸기 주스를 먹어봐. 냠냠냠. 음, 맛있어. 냠냠냠냠. 음, 집사, 나 딸기 주스가 최애야. 냠. 냠. 음, 맛있어. 미봉이 잘했어. 집다, 집다. 어, 뭐야. 아니, 이 채널은 토깽이 티비인데 왜 나 등장 안 해주는 거야? 알겠어. 미안해, 미안해. 알겠어. 얍, 얍, 얍. 안녕.